네, 루프탑 텐트를 일주일 만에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일요일에 우중 캠핑을 하고 제대로 열어보지 않았거든요. 곰팡이 폈을 수도 있고 안 폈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으로는 안 폈을 거예요. 웬만한 물기, 큰 물기는 다 제거를 했고, 약간 표면에 좀 젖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실제 안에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틈 사이에는 물기가 아직 있네요. 틈 사이에는 아직 물기가 있고, 내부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제대로 펴보고. 제가 접을 때 이 캔버스 천, 이 황토색으로 보이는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캔버스 천인데 면재질이에요. 면혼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젖어 있으면은 곰팡이에 취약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실제 지금 봤을 때는 외부적으로는 말라 있는 상태고, 그 곰팡이 그런 부분은 외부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우선은 그렇고요. 전체적으로 한번 스캔해 보겠습니다. 문제가 생겼습니다. 지금 보니까 제가 3일 동안은 그냥 버텨봤거든요. 근데 지금 살짝 곰팡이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좀 보이십니까? 지금 약간 희끗희끗해 보이는 거 있죠? 희끗희끗. 이게 아마 곰팡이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아주 바짝 마른 상태가 아니라서 왠지 이 부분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약간 느낌이. 저는 완전 괜찮을 줄 알고 이렇게 열었는데 아직 여기도 약간 축축해요. 뭐 이상한 냄새는 안 나는데 그래도 좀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우중 캠핑 하시고 좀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 지금 여기 약간 스팟식으로 약간 뭐가 곰팡이 같은 게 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우중 캠핑하고선 바로 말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실제 제가 이거 리얼입니다. 그렇게 막 육안상으로 막 튀고 막 이 정도는 아닌데 이 끝단이 덜 마른 상태에서 제가 접은 다음에 바로 건조를 시키지 않아서 생긴 현상 같고요. 루프탑 텐트 구매자분들께서는 실제 우중 캠핑을 하신 다음에 볕이 좋은 날 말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3일째에서는 이런 현상을 못 봤는데 지금 보니까 왠지 그런 것 같아요. 이런 부분 이렇게 문지르면은 없어지긴 하는데 아무래도 곰팡이인 것 같아요. 곰팡이. 다른 데는 이제 이런 데는 문제가 없어요. 곰팡이 핀 것도 없고, 이제 이런 데가 많이 겉에가 축축해지거든요. 이게 아무리 방수가 된다고 해도 지금 이 윗부분에서 발수 기능으로 이제 튕겨 나가고, 여기서도 웬만큼 방수는 되는데 이 끝단에가 이제 조금 이렇게 젖고 이 실밥 있는 데가 좀 많이 오랫동안 노출되면 젖어 있어요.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바르는 제품 그런 거 같이 동봉해서 주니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깨끗하네요. 입구에만 조금 자국이 보이는 거 봐서, 오늘도 안 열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예, 그렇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괜찮고, 그리고 이거 뭐 문제가 된다 그러면 이 커버만 따로 팔거든요. 다 이게 보면 지퍼로다가 탈부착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지퍼 보이죠? 이게 전체 다 지퍼로 다 연결돼 있어서 뭐 좀 비싸겠죠. 그래도 요거를 교체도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, 다음에 교체할 때는 체크 무늬로 한번 교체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전까지 좀 알뜰살뜰 잘 써보고 그렇게 이용할게요. 뭐 크게 육안상 뭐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진 않으니까. 지금 보시면은 물티슈로 하니까 다 닦여 나가는데요. 다 닦여 나가고 겉에만 살짝 형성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안에까지 침투가 됐으면 닦여도 잔상이 남는데 그러한 현상은 아니네요. 그래서 이건 이제 물티슈 요거 보면은 뭐 이게 펄프로 된 거라서 약간 그 종이가루 같은 이런 것들이 좀 남았고, 실제 그거는 다 닦였습니다.
그래서 가급적 빨리 건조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래도 닦으니까 괜찮네요. 그쵸? 괜찮죠? 예, 괜찮습니다. 예. 아, 시겁했네. 또 관리 또 제대로 못한다고, 기껏 사줬더니 관리 제대로 못한다고 혼날 뻔했네요. 이 위에도 뭐 딱히 보면은 뭐 크게 문제 없죠. 예. 예.